인사와 함께 캐릭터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강인하 역의 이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맡은 강인하라는 역할은 어, 재벌집 사생아인데요. 어, 저희 원래 이제 저희 꿈이었던 강호그룹을 제패하기 위해서 옆에 있는 우리 한태호 군과 힘을 합쳐 또 이제 나중에는 나연 양까지 합세해서 그 왕자를 찾으러 가는 길을 아주 그냥 멋지게 귀엽게 표현해낸 인물 중 하나입니다.
너무 매력적인데 지금 눈에서 투지가 <laughs> 지금 어 지금
네,
화가 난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쟁취를 빨리 하고 싶어요. <laughs>
야, 역시 이 강호그룹에서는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투지를 이준영 씨를 통해서 맛볼 수 있고요.
그죠, 그죠.
이 선과 악을 공존하는 오늘의 강인하의 강인한 느낌 많이 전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인한, 강인한 느낌.
예, 오늘 그 선한 미소 뒤에 숨은 그 욕망 있잖아요. 살짝 보여주시겠어요? 표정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거다, 이거다. 발견. 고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와, 아, 지금 이미 캡처 타임이 시작됐네요.
용안이라 그래서 이거 눈을 이렇게 해- 해드려야 되나?
아, 너무 좋습니다, 아이디어. 자, 이 정도 되면 홍수주 씨가 약간 부담이 되실 것 같은데. <laughs> 이제 계속 이준영 씨가 홍수주 씨를 놀리고 있어요. 지금 되게 열심히 해주셨는데.
너무 긴장을 해서 지금 앞에 카메라 감독님이 팔을 이렇게 흔들고 있어요.
네. 여기 봐주세요.
여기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 긴장을 하니까 이제 귀엽잖아요.
강희주 역할을 맡은 최희진이라고 합니다.
와!
어, 너무, 네, 지금 뭐 귀여움을 엄청 많이 받고 있는 이준영 개방정 화면에 안 담겨서 아쉽다 이렇게도 올라와 주셨고요. 네, 지금 엄청 많은 분들이 채팅을 사랑해요 실시간이에요.
어머, 그 실시간이에요 지금?
와, 정말 다들 너무 예쁘다라고 해주셨고요. 프리미엄 발 씨께서 이재욱 최고. 어, 뭐 아이까님이 이준영 장난 아니게 잘생겼다. 팥쥐님, 아카시아님, 그죠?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로얄 짤도쇼를 기다렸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뇌구조 캐릭터 토크 이름하여 건방진 거니 신선한 거니 코너입니다. <laughs> 야, 한 대사를 둘로 나누는 이, 이, 리, 이 기술.
아,
아, 지금 우리 이재욱 씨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여워요. 아, 저게 저한테 하는 대사거든요. 제가 현장에서 듣고서 웃음을 못 참아가지고 몇 번 엔지가 나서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워가지고 희주.
저는 너무 진지한데 항상 네.
네. <laughs> 아, 너무 너무 좋아요 저 대사.
지금 여기서도 캐릭터에 이미 완벽하게 몰입되어 있는 모습을 좀 만나볼 수 있는데, 자, 이 캐릭터를 완벽하게 이입한 내 주인공분들의 욕망 뇌 구조를 저희가 미리 사전에 받아봤습니다. 준비가 돼 있을지 이제 어, 예. 여러분 치셔도 됩니다. 네네. 준영 씨 오픈해 주시죠.
짜잔. 자, 좀 읽어주시겠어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요 강호그룹 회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저의 머릿속 가장 한가운데는 이 강호그룹 회장일 것 같고, 그다음에 바다를 적었습니다.
바다는 왜요?
뭐 제가 무슨 일이 있거나 감정적으로 좀 어떤 어, 외로울 때, 뭐 생각이 많을 때, 이럴 때 찾는 장소여서요. 저한테는 또 의미가 있는 장소거든요. 그래서 바다를 적었고요. 그다음에 자유로움,
강이나.
강인아가 가지고 있는 성격, 그리고 이건 약간 전 이 말을 되게 좋아해요. 자유로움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인간 이준영도 뭔가 추구하고 싶은 라이프 스타일의 방향성이에요. 그래서 자유로움을 적었고요. 그다음에 대사는 이제 슬슬 내 걸 돌려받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이게 뭔가 이제 우리의 작전을 진짜 수행한다라는 이제 포문을 약간 여는 네, 대사여서 적게 됐고요. 마지막은 한태오 하고 옆에 하트를 그렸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어우요, 어우요? <laughs> 제가 한태오를 굉장히 좋아하고 어, 태오 없이는 못 살겠어요. 이제.
어, 뭐예요? 지금 프로포즈 하신 거예요? 태호 없으면 못 살겠다.
네.
저 왜 이래?
와, 이재욱 씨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왜, 왜 이러냐.
이 정도면 로맨스가 브로맨스인데.
아니야, 아까 컨텐츠 촬영하는데 한 열 번 중에 아홉 번을 아, 태호야, 태호야 사랑해, 태호야 사랑해 막 계속 이러는데 이게 나중에 되니까 진짠가?
네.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랑 고백을 오늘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저는 한태오를 사랑합니다. 네.
정말 몰입력이 극강이다라고 느껴지는 게 지금 이재욱 씨는 약간 어 약간 이게 진짠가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강인아는 어찌 보면 강호그룹의 어떤 리더가 되려고 하는 이유도 친구 한태오 덕분일 수 있거든요. 좀 완벽한 케아일체를 보여주고 계세요.
그렇죠. 한태오가 없었으면 강인아는 강호그룹의 입성조차 못하죠.
와,
지금 이나가 잠깐 왔어요 지금. <laughs> 그렇지 않아?
케아일체.
이나가 잠깐 온 것 같아.
네.
아, 사실 제가 성격이 이것보다는 조금 다운되어 있는데 오늘 이 컨텐츠 촬영을 위해서 우리 로얄 짤 짤더쇼를 위해서 약간 그 인아 영상을 많이 보고 왔어요.
짤더쇼.
강인아로 빙의를 해서 오늘 태호의 사랑을 한 몸 받고 가겠다.
어...
그래서 지금 박수땡님이 와, 준영 형 너무 사랑한다고 느껴진다고 지금 채팅창에 난리가 났습니다.
어휴,
오래오래 사랑하세요라고 꿀민님께서 두 분의 사랑 축하드렸고요.
에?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너무 좋다라고 티제이에스티님도 아, 지금 두 분의 로맨스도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 이준영 씨도 그 명대사를 판넬 잠깐 내려놓으시고 우리 로얄 짤더 쇼인 만큼 시청자분들께 대사 한번 인하로서 한번 선물해, 선물해 주시겠습니까?
이제 슬슬 내 걸 돌려받을 때가 온 것 같은데.
어, 회장님, 회장님, 어머 회장님, 지금 포스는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어휴, 어휴. 어, 저, 저,
감사합니다.
어 회장님, 어 회장님, 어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전 깜짝 놀랐어요. 다른 사람인가 했어요.
괜찮았습니까?
아니 이렇게 되면 홍수주 씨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다음에 다음 차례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자, 뇌구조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올려주고 계시고요. 결혼하고 싶은 남자, 연애하고 싶은 남자 다 이해가 되신다고 지금 채팅방에서 이렇게 올려주고 계시고요. 노랑컵님, 와, 아이사랑님이 삼각인가요 사각인가요? 라고 얘기하셨는데 여러분 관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 싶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준영 씨가 굉장히 귀엽게 바라보시고 너무 상큼하다 내 동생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아니, 너무 귀엽지만 태호의 사, 태호를 사랑하는 마음을 오늘 듣고 나서 좀 약간 질투가 나네요.
네,
제가 좋아하거든요, 한태호를.
그럴 수 있죠.
<laughs>
아, 한태호는 내가 좋아하는데.
동생한테 지지 않게 와. 제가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여러분 로얄 로더입니다. 가족끼리 사랑도 뺏길 수 없다.
네.
예, 욕망에 불타오르는 정말 욕망의 총집합체 케아일체의 배우분들을 함께 하고 계신데 이재욱 씨 축하드려요. 이 정도 사랑이면 정말 배가 너무 부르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 이재욱 씨 이런 리액션 너무 재밌는데요. 이번 코너는 일심동체 게임 이름하여 우리 친구하자. 굳이 따지자면 파트너가 맞겠다. 토크입니다. 아, 살렸어, 살렸어.
오, 와, 와, 방금 되게 멋있었어.
살린 것 같아. 저 진짜 연습 많이 했어요. 왜냐면 예고편이 너무 강렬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대사를 약간 밥 먹듯이 계속 했거든요.
오,
일심동체 케미 대결인데, 자, 이 게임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저희가 주어진 하나의 제시어를 드립니다. 그 제시어를 보고 두 분이서 같은 제스처나 표정을 지어주시면 되는 게임인데, 여기가 저희가 팀을 임의로 좀 나눠봤거든요. 일단 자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주 씨와 준영 씨가 살짝 자리를 바꿔서,
한태호 군과 멀어지는 건가요?
네, 멀어집니다.
아, 왜 이래?
<laughs>
<laughs>
아쉽네요.
어, 이 케미 어쩔? 자, 네네.
자리 또 다시 바뀌어야 되나요? 헤이.
자, 어 근데 여러분 새로운 구도가 그려지죠.
너무 멀, 너무 머네요.
준영 씨, 지금 저희가 어떻게 나눠봤냐면 팀을 재욱 씨와 수주 씨 그리고 준영 씨와 희진 씨 이렇게 나눠봤거든요. 왜 이렇게 나눴는지 혹시 이해가 좀 되세요? 느낌?
아, 가족.
그렇습니다. 정답! 선물은 없어요.
아, 선물 없나요?
<laughs> 드릴 줄 알았는데 선물은 없는데 맞습니다. 어, 준영 씨 센스가 넘쳐요. 그래서 두 분을 일단 남매즈라는 게임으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매즈.
나 남매즈, 자, 강호그룹의 피로 연결돼 있는, 아, 피가 좀 덜 연결돼 있지만 어쨌든 연결돼 있는 남매즈. 그리고 재욱 씨와 수. 자, 그리고 어, 두 팀, 두 팀이 오늘 이 코너에서 게임을 맞춰주시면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부터 여러분의 활약을 기대할 텐데요. 자, 지금 함께 하시는 분들은 캡처하실 준비하시면서 이거 보시면 더욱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시어가 준비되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포즈를 취할 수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연습 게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연습 게임입니다. 제시어 주시죠. 자, 디즈니 플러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늦으면 안 됩니다. 희진 씨, 이렇게 늦으면 안 됩니다. 바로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예. 자, 마이크 다 내리시고, 자, 어떻게 희진 씨 지금 이렇게 늦어, 약간 늦으면 안 돼요.
정신 똑바로 차리겠습니다.
똑, 똑바로. <laughs> 어떻게 상큼미, 어, 어떻게 이 막내즈 느낌 귀엽습니다. 준영 씨, 우리 동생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예.
희진 씨한테.
편하게 해요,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네, 네 오빠.
어, 오빠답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재욱 씨도 수주 씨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그니까. 아, 지금 어, 혼나고 있어요.
저희 오늘 하루 종일 이거 했는데.
뭐 하루 종일 이거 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이걸 하면은 우리 아까 다 이거 다 헛날린 거야 시간을.
예.
엄마 선물 가져갈게.
야, 야, 우리 동맹주다. 와, 이러면 이제 남매주가 지금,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남매주.
엄마 선물 못 가져갈 것 같아.
희진 씨, 어떻게 각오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지지 않습니다.
우와, 이걸 이기시려면 여섯 문제를 다 맞추시면 되고요. 동점을 원하신다면 다섯 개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는 방법은 이제 파악이 되셨을 거니까 계속해서 저희가 남매즈의 제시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가락 한번 풀어주시고요. 우리 준영 씨랑 희진 씨 손가락 한번 풀어주시고, 저희가 손가락까지는 안 보는데 대충 어떤 태도와 이런 것들이 맞으면 바로바로 저희가 채점을 하고 있거든요. 자, 남매즈 제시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시어 주시죠.
오토바이 하나, 둘, 셋. 우와, 자, 두 번째 제시어 주시죠. 빌런 하나, 둘, 셋. 자, 다음 제시어 주시죠. 하나, 둘, 셋. 반전. 자, <laughs> 네 번째 제시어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제시어 주시죠. 달리기 하나, 둘, 셋. 자, 끝까지 욕망. 어, 맞습니다. 제시어 주시죠. 자장면 하나, 둘, 셋. 우와, 자, 다음 제시어 주시죠. 전화 하나, 둘, 셋. 아, 잠깐, 잠깐, 여기, 여기, 정지, 정지, 정지.
와, 엠지다, 엠지.
여기 잠깐만요.
와, 준영이 형 엠지다.
야, 잠깐. 자, <laughs> 자, 여기서, 야, 잠깐만요. 아니, 그대로 좀 계셔주세요.
아, 이거
와, 준영이 형 엠지 그거 쓰네, 전화를. 요즘 아, 우리는 다 이걸였잖아, 우리는.
우리 우리
아, 나 너무 웃기다. 아니, 준영 씨, 이 전화가 벽돌인 것 같아가지고.
이게 원래 이렇게 안 하나요?
아니, 우리 우리 거는 우리 때는 이거였잖아.
어, 그렇죠. 이 이 이 그.
근데 형 지금 이렇게 받았어. 요즘 이게 스마트폰에서 나온 거야.
아, 어,
<laughs> 네.
와, 완전 엠지구나 형.
그래요?
네.
저는 엠지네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근데 두 분 제가 전화까지 봤는데 일단 세 문제 통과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와.
어.
근데 달리기 너무 똑같았던 거 아세요? 달리기? 두 분 너무 똑같으셨어요, 달리기.
사실 첫 번째 문제, 문제 때 오토바이 너무 방금 밑에 화면을 봤는데 딱 둘이 정확히 맞고 뭐 각도도 비슷하고 너무 귀여워서 아 분위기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틀려가지고 <laughs>
네. 네. 아니, 잠깐, 살짝 사실 희진 씨한테 사실은 오빠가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열심히 하라고 해놓고 두 번째 어? 하고 <laughs> 놓쳤거든요.
근데 저도 놓쳐가지고 제가 <laughs> 빌런이라고 했을 때 이게 와 어렵네요.
아니, 근데 희진 씨는 빌런을 되게 상큼하게 표현하셨거든요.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빌런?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상큼한 빌런을 표현해 주셨어요. 아니, 빌런 하면 사실 빌런계는 우리 준영 씨의 어떤 라인이거든요. 여기서 빌런 혼자 단독으로 한번 보여주시죠. 빌런.
저는 원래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네.
근데 저희 작품이니까 저희 작품에서 제가 빌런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못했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찐 빌런이다 보니까 이게 더 어렵게 느껴졌군요. 하, 역시 빌런 자리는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우리 이준영 배우가 잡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해서 승리팀은 동맹지가 승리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준영 씨 지금 재욱 씨 너무 잘하고 있지 않나요?
너무 잘하고 있고 행복하네요.
네. 아, 지금 <laughs> 행복을 같이 느낄 정도.
뿌듯해요, 뿌듯해. 예, 너무 멋있 멋있지 않나요?
와. 네. 아니, 또 이준영 씨도 만만치 않거든요.
아, 근데 저는 이번에 제가 어필해야 될 건 귀여움이어서요. 멋있으면 안 돼요.
정해온 거야 그걸?
네. 아니 왜냐 이나가 <laughs> 전 제 인생에서 정말 뼈를 갈아서 애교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전 이 작품에 정말 제 모든 걸 바쳤거든요.
그러면은 그 준영 씨, 저희가 정말 원하고 있는 게 캐릭터 변신을 너무 많이 확확 하셔가지고 아 정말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배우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 귀여움 응축해가지고 여기 카메라 보시고 윙크 한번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여운 윙크.
귀여운 윙크요?
예, 오늘 뭐 로얄 짤도쇼니까 아주 그냥 짤 부자로 한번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잉글. <laughs> 미쳤어, 미쳤어. 와, 지금 지금 너무 다, 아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제가 생각해도 미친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지금 채팅방에서 애교 노랑컵님이 와 미치겠다, 준영이 애교라고 지금 박수를 치고 계시고요.
이십 대의 가장 파격적인 행보를 걷고 있는 배우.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거 좀 그만하세요. 그만.
정말 정말 귀여움의 끝이다. 준영이 애교하느라 우리 힘들었겠지만 너무 좋다라고 쪼님께서도 사랑합니다라고 엠앤엠 지금 귀여움에 푹 빠지신 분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채팅방에 계속 함께해 주고 계신데요. 자, 이번에 함께할 코너 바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코너에서는 여러분 각 개인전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또 아까처럼 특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함께해 주시고요. 혹시 희진 씨 아까 뇌구조 캐릭터 토크 했을 때 명대사 기억하고 계세요?
내기 할래요? 돈으로 살 수 있는지 없는지.
자, 제가 이걸 왜 여쭤본지 아세요? 이번 게임의 구호가 바로 본인들의 명대사입니다. 자, 수주 씨, 준영 씨, 재욱 씨.
나 너무 긴데? 나 너무 긴데 잠깐만. 나, 나 너무 긴데 잠깐. 어.
자, 지금 판넬 들고 확인하셔도 되고요. 준영 씨는 지금 눈으로 읽고 있습니다. 내 대사.
구호가? 잠깐만.
자, 이재욱 씨. 자, 지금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관심 더 큰 걸음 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개인전인데 이제 마지막 욕망 끝까지 불태워 주셔야 하고요. 지금 저희 채팅방에서 많은 분들이 굉장한 응원을 보내고 있는데 이 응원 또한 욕망이거든요. 여러분의 욕망을 최대한 발휘하셔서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분 각자의 대사가 이 자신의 구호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답을 알겠다 하시는 분은 확인을 하면 될 텐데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답이 알겠다. 하나, 둘, 셋!
이제 슬슬 내 걸 돌려받을 때가 된 것 같은데.
내가 제일 빨랐다.
<laughs> 너무 길어요. 저 너무 긴데요.
자, 자, 아니 근데 잠깐만요. 이거 왜 그, 조금 이게 근데 되게 웃긴 건 이거 여, 여러분 욕망을 보여주시면 누구든 기회를 드릴 거고요. 자, 준영 씨는 긴 거를 엄청 외쳐주셨고 재욱 씨는 빨랐고 희진 씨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까요? 자요! <laughs> 갑자기 이런 욕망도 사요. 네. 자, 수주 씨, 수주 씨 거 연습 한번 해볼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내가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줄래.
<laughs> 요거를 조금 더 빨고 그리고 막 크게 하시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욕망으로 요 코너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상에서 이렇게 빠른 이재욱 씨의 대사를 처음 들어봤거든요.
관심 받고 싶은 너 큰 걸음 쳐!
<laughs> 지금 여러분 보이세요? 이 욕망의 캐릭터의 총집합. 오늘 이곳에서만 로얄 짤도쇼에서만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자, 어떤 문제를 드릴 거냐면요. 저희가 처음에는요, 과몰입 그 대사를 드릴 겁니다. 자막을 보시고 빈칸이 비어 있거든요. 그 빈칸을 채워주시고 대사를 나중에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빈칸 채우기예요. 굉장히 쉽습니다. 빈칸 채우기. 다시 한번 개인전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신의 구호를 힘껏 욕망으로 외쳐주시면 어떤 분에게든 이 순서가 돌아갈 수 있다는 거. 자, 첫 번째 문제. 수준 씨 준비됐나요?
네.
첫 번째 문제 주시죠. 자, 대사 퀴즈 첫.
관심 받고 싶으면 너 큰 걸음 쳐!
자, 이재욱 씨, 저도 이렇게 빠, 와, 세상에서 제일 빠른 이재욱.
아.
저도 지금 세상에 제일 빨라봤어요.
우와, 난, 와, 이 욕망. 자, 여기서 안 맞추면 이게 되게 이상해지는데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어, 그 공백 안 보여주시나요?
어, 잠깐만, 잠깐만.
이제 슬슬 내 걸 돌려봐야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돌려받을 때가 됐다. 자, 돌려받을 때 이준영 씨에게 넘어갑니다.
<laughs> 저요.
자, 정답은
메이저 리그로 올라가는 동아줄로.
정답입니다.
아, 이거를 저는 앞에서부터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와.
그래서 널 좀 이용하려고 메이저리그로 오는 동아줄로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니요, 아니요, 변명이 아니라 그리고 나만 선물 가져가면 좀 그렇지.
아, 아, 지금 갑자기 변명을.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낚아채기 준영 씨 일 점 가져가게 됩니다. 와우. 아, 축하드립니다. 준영 씨 보자마자 아셨어요?
보자마자 알았는데 제가 이거를 빨리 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사실 틀리길 바랬어요. 좋네요.
네. 아니 준, 준영 씨가 흔들리는 동공을 빠르게 파악하여 바로 인터셉트.
네.
아, 재욱 씨 지금 약간 허탈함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저게 제 대사거든요. 저거를 제가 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네. 우리 준영 씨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캐릭터?
뭐 저는 뭐 태호가 불러주는 대로 사는 거죠. 뭐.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일편단심 태호 바라기
뭐 순수하지만 순진한 순진하지 않은 거면 뭐 순진하지 않은 거고, 순진한 거면 순진한 거고, 그쵸?
아는 거고, 네. 어, 순수하다면 순수한 거고.
네.
<laughs> 이제 아, 재욱 씨 아니 하고 싶은 말은 하셔도 됩니다.
<laughs> 나 리액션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예.
어, 뭐 그냥 이제 이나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하던 대사인데 어, 이나가 이렇게 그냥 뭐 제 뜻대로만 바래준다면 너무나 고마울 것 같아요.
이렇게 동맹을 맺고 출발하는 이분들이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홍수주 씨가 일 점, 그리고 이준영 씨가 일 점씩 가져가면서 세 번째 제시어 주시죠. 자, 땡땡땡 게 없는 땡땡 게 없는 그런 놈이 필요해.
어, 지금 <laughs>
관심 저 관심 받고 싶으면 나 큰 걸음 쳐.
저, 저, 대사.
<laughs> 왜 이렇게 사람이 작아지죠 계속? <laughs>
자, 정답은요?
못하는 게 없는 놈, 못할 게 없는 놈.
정답입니다. 이준영 씨 놓치셨어요. 알고 계신 것 같은데.
네, 네, 약간 헷갈려가지고.
네.
그리고 근데 타이밍상 제가 한 두 번 쉬고 이제 다음부터 열심히 좀 하려고 지금. <laughs> 제가 또 이렇게 하면은 정정당당하지 않잖아요.
와, 이 전략가. 아.
네, 정정당당하게 봤어요.
아, 형이 맞춰버리면 게임이 바로 끝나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두 턴 정도 쳤으니까 다음 거에
아,
와.
뛰어볼 생각입니다.
아,
사실 그 전략가, 용의주도한 전략가 포즈는 사실은 포지셔닝은 우리 이재욱 씨가 담당인데, 어우, 지금.
아, 제 카메라 앞에서 왜 이렇게 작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작아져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니, 자, 지금까지 이준영 씨 일 점, 홍수주 씨 일 점, 이재욱 씨 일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준영 씨, 이제 세 문제의 스틸 퀴즈가 남아있거든요.
예. 예.
이번엔 조금 확실하게 일 점 얻어볼 의향이 있으신 거죠?
아, 이번에야말로 조금 움직여도 되지 않나.
이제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예. 게임은 이제 시작됐어.
와, 멋있다. 지금 방금, 네.
그래요? 그냥 그냥 한 건.
지금 어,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됐어.
죄송합니다. <laughs>
아, 무슨, 예, 어디, 어디에 나오는 대사 같았습니다.
그냥 한 건데.
희진 씨 지금 약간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맞나? 이게 안 맞나? 예. 희진 씨 어떠세요?
네, 아 저도 게임을 진짜 잘하는 편인데 여기 너무 어렵네요. <laughs> 정신을.
<laughs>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스틸 퀴즈로 준비를 했거든요. 저희가 어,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스틸의 일부분을 보여드립니다. 그 스틸을 보시고 이것이 캐릭터가 무엇을 하는 건지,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 건지를 설명해 주시면 되는 퀴즈입니다. 자, 스틸 퀴즈 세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본인들의 명대사 확인해 주시면서 욕망만 보여주신다면 어떤 분에게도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어요?
예. 예.
자, 가겠습니다. 스틸 퀴즈 문제 주시죠.
이제 슬슬 내 걸 돌려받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이준영! 이준영!
<laughs> 돌려 된 것 같아요.
이준영! 이번, 이번 문제 이준영! 자,
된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laughs> 자, 와, 이제서야 이준영의 모습.
예, 온 것 같아요.
자, 정답은요?
지금이에요, 딱. 태호랑 이야기하는 첫 만남,
첫 만남?
정답입니다.
처음 만나서 이야기.
<laughs>
와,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준영 씨?
아, 왜냐면 그 제가 그 저사 저 저 컷을 진짜 좋아해요.
음.
뭔가 이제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한 첫 시발점인 장면이잖아요. 그래서 스틸 컷을 처음에 받고 보니까 분위기도 너무 좋고 또 이제 약간 공사장 같은 데서 뭔가 또 나, 남자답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틸컷 중 한, 한 장입니다.
어, 그 저 스틸이 그 마주시에서 함께 마주하는 장면이잖아요.
네, 마주치서 같이 마주하고 있는 장면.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그 장면에서 이 두 분의 어떤 첫 만남이 너무나 깨알 재미가 좀 있고 어, 사실 그 첫 만남 진짜 어떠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두 분.
어 일단은 태호가 좀 추워 보였고요.
네.
실제로 추웠어요 그때.
착장이 달라서.
네, 반팔 티셔츠를 이제 입고 있었는데 좀 미안하기도 하면서 하지만 그 반팔을 정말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한태호를 보고 아 멋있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죠.
착장이 다름에도 멋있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준영 씨가 일 점을 획득해 가면서 자, 그럼 다음 스틸 퀴즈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준 씨, 희진 씨 힘내주시고 자, 다음 스틸 일 점.
음.
네 분 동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번 마지막 문제거든요. 자, 우리 욕망을 쫙 끌어당겨가지고 이번 마지막 문제 오 점으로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요?
아, 오 점.
뒤집기 어떠세요? 아, 이준영 씨 지금 이 점이에요.
아, 제 일 등인가요?
네, 단독 이 점, 단독 이 점이고요. 다른 분들은 일 점, 일 점, 일 점. 자, 이준영 씨한테 좀 허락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퀴즈 콜!
좋습니다. 네.
콜 해주셨습니다. 와. 자, 그러면 마지막 퀴즈만 맞춘다면 모든 걸 다 뒤집을 수 있는 이, 이 욕망의 구조에서 여러분 화이팅 해주시고 마지막 문제 오 점입니다.
네.
주시죠.
내기 할래요? 돈으로 살 수 있어 없는데!
뭐라고?
<laughs> 들리시죠?
<laughs> 일어났네요. <laughs>
최희진, 자, 희진 씨 정답을 맞추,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마-, 정답을
와, 대박이다.
아니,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요?
이거는 희주의 그 차를 막는 희주의 손입니다.
정답입니다!
알겠죠?
와! 여러분 보이세요? 저 당돌하게 막고 있는 손까지 지금 연기를 하고 있는데 희진 씨 저거 어떤 장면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지금 너무 행복해서. <laughs> 아, 그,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 태호에 대한 어떤 그 마음이 표현된 장면인데요. 태호가 저를 무시하고 이제 차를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장면에 제가 이렇게 끼어들어서 막는 장면입니다.
와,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 점짜리 마지막 문제 최희진 씨가 이 코너의 승리자라는 걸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자, 저희가 선물 드린다고 했잖아요. 엄청난 선물이 기다리고 있어요. 희진 씨 놀라지 마세요. 로얄로더 십 초 홍보 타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이거를 가져간다.
와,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와, 나 이거를 맞췄었어야 됐는데.
야, 진짜 나는 이 선물 받았으면 완벽하게 했지 난.
그러니까 나는 와,
와, 진짜 너무 부럽다.
저희가 세상에서 이렇게 큰 선물 준비하지 않았는데 와,
부럽다. 너무 너무 큰 선물 준비하신 거 아니에요? 와.
희진 씨, 자, 홍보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면 되나요?
네.
네. 어, 로얄로더는 어, 저희 어, 네, 이, 네, 네 명의 인물이 굉장히 어, 피 튀기는 그런 마이너, 마이너리그의 <laughs>
마이너리그요?
아, 홍보 망했다.
<laughs>
<laughs>
이십팔 일 수요일에 나옵니다.
어디서 볼 수 있죠?
디즈니 플러스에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긴장했네.
와, 멋있다 멋있다.
어, 시청자분들께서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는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이고, 늦은 시간까지 고생해주신 우리 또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또 스태프분들 참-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저희 로얄로더 정말 재밌게 작업했거든요. 그래서 음, 최선을 정말 다한 작품이라 뭔가 아쉬움도 약간 많이 남는 작품이기도 해요. 개인적으로 뭔가 아 약간 좀 더 멋있게 이렇게 해봤으면 어땠을까 이런 후회도 남기도 했고 그 정도로 애정이 굉장히 많았던 작품이거든요. 근데 그 작품을 이월 이십팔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꼭 봐주시고 저희 넷도 로로즈와 동맹즈, 남매즈 다 사랑해 주셨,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준영이었습니다.
와, 좋습니다. 여러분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로얄 로더 너무 기대가 되실 것 같은데요. 이십팔 일 날 만나 뵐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여기 있는 주역 네 분과 함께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하지영이었고요. 이 시간까지 채팅방에서 계속 함께해 주신 시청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얄 로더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